중세 그림 속 UFO 미스터리. 수백 년 전 중세 유럽의 성화와 벽화들 중에는 현대인이 보면 비행접시처럼 보이는 수상한 물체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십사 세기 작품 성모의 성취. 성모 마리아 뒤편 하늘에 둥근 빛나는 물체가 떠있고 그걸 올려다보는 작은 남자와 개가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이 장면이 현대의 UFO 목격 장면과 닮았다는 이유로 오랫동안 미스터리의 상징이 되었죠. 또 다른 사례로는 천삼백오십 년경 세르비아의 비스오키 데차니 수도원 벽화. 예수의 양옆 구름 속에 조종석이 있는 듯한 원형 비행체가 그려져 있습니다. 조종사처럼 보이는 인물이 내부에 타고 있고 불빛이 뿜어져 나오는 모습까지 표현되어 있죠. 이 밖에도 십사 세기에서 십오 세기 수많은 성화에서 하늘을 가로지르는 빛의 구, 원반형 구름, 이상한 빗줄기가 등장합니다. 당시엔 하늘에 떠있는 금속 물체를 설명할 단어가 없었겠죠. 그래서 성스러운 상징으로 남긴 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중세 사람들도 유에프오를 본 걸까요? 아니면 신의 빛이었을까요?